트렌디하지만 결코 가볍지 않은, 현대적이지만 전통적인 감성을 살짝 가미한 서울의 중소형 아파트 가격으로 만날 수 있는 하이엔드 단독주택, 오늘 보실 현장입니다. 매주 만나는 집에 대한 이야기 위클리하우스의 차지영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한 단독주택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주변 곳곳에 고급 단독주택들이 모여있는 전원주택 단지 안쪽에 자리한 이번 현장은 24억 8천만 원이라는 가격에 다소 놀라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겠지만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나면 이 집이 서울이나 판교 등 주요 지역에 지어졌다면 엄청나게 비싼 가격에 팔릴 법한 괜찮은 집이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전원주택 단지 안쪽으로 중간쯤 올라오면 이렇게 양쪽으로 집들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는 여기입니다. 여긴 지상주차를 하게 되어 있는데요. 두 대 정도 주차를 하고 여기에 오버헤드 도어를 설치하면 깔끔하게 차량 관리가 가능하겠어요. 여기 밖에 두 대 정도 추가로 주차하실 자리도 있네요. 여긴 지상 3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대지 면적은 약 157평, 건축 면적은 약 104평으로 지열보일러, 상하수도, 오폐수직관이 인입되어 있습니다. 여기 안쪽에 복도 옆 채광창이 있는데요. 안쪽 프라이버시를 보호하기 위해 조화를 설치했네요. 뭔가 분위기 있어 보이는데요. 현관 양쪽으로 신발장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이쪽은 팬트리 공간이 있어서 조금 큰 짐들도 보관하시기 편하겠어요. 이 중문 느낌이 조금 특이한데요. 이중유리 사이에 헝겊을 넣어 한지 느낌이 나도록 제작했습니다. 왜 굳이 한지 느낌을 넣었을까 하는 생각이 드신다면 이제 안쪽을 보셔야 할 타이밍입니다. 건물이 디귿자 형태인데요. 1층에는 거실과 주방, 방과 욕실, 마당이 자리합니다. 거실부터 볼까요?
가장 안쪽으로 거실과 주방이 마주보고 배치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까지 오는 복도가 step-up flooring 스타일로 계단 2칸 정도의 높이를 내려와 배치되어 층고가 약 3m 정도로 높아졌고 넓고 웅장한 느낌을 줍니다. 큰 창 2개가 배치되어 마당과 연결되고요. 전체적으로 바닥은 원목마루로 벽체와 천장은 도장과 도배로 마감되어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중문의 한지의 느낌, 그게 이 마루와 연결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검정색 광폭 원목마루를 시공하면서 패턴을 한옥의 전통 마루 모양으로 적용해서 전체적인 분위기는 현대적인 느낌이지만 한지와 우물마루, 툇마루 등 전통 건축 양식을 접목해 세련되게 적용한 느낌이 굉장히 좋네요. 집안 곳곳을 보면서 이런 느낌을 찾아보는 재미도 있겠어요. 이쪽 아트 월은 TV 설치가 편하게 수납장과 함께 시공했고요. 이쪽에 행잉 타입의 벽난로를 설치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11자 형태의 주방인데요. 아일랜드 앞쪽으로 식탁 자리를 확보했고요. 커다란 10인용 식탁을 배치해도 충분한 공간일 것 같네요. 스테인리스 상판과 잘 어울리는 냉장고와 와인셀러를 빌트인했고요. 아일랜드 하부에도 수납을 꼼꼼하게 채웠습니다. 주방 옆으로 밖으로 연결되는 문이 있고요. 밖에서 마당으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쪽문이 있어서 쓰레기 버릴 때 딱 좋겠는데요. 마당을 살펴볼까요? 디귿자 건물 중앙에 대청마루 느낌의 데크를 시공해서 활용도를 높였고요. 앞으로는 자쿠지가 있어서 프라이빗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어요. 여기 이런 디테일이 좋은데요. 이쪽에 복도에서 나올 수 있는 터닝 도어가 있고요. 야외 싱크가 있어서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어요.
이쪽 전망이 꽤 좋은데요. 여기 콘크리트 턱 위로 데크를 시공해서 확장을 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난간도 교체될 예정이고요. 여긴 나중에 윈도우 시트처럼 걸터 앉아 전망을 감상하기에도 좋겠는데요. 방과 연결된 창에는 툇마루를 만들어서 방에서 나와 걸터 앉아 힐링하기 좋겠어요. 이쪽에는 방과 욕실, 계단실이 있는데요. 욕실 앞에 세면대는 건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마당에서 들어와 손 씻기 편하게 밖으로 배치한 것이 거주자를 배려한 아이디어라 정말 좋네요. 이 옆으로 욕실이 있습니다. 변기와 샤워 공간이 분리되어 있고 답답하지 않게 넓어서 좋네요. 검정색 변기는 <laughs> 처음 본 것 같아요. 1층 방이고요. 마당과 연결되는 큰 창이 있고 밖으로는 아까 보신 툇마루가 있어요. 옆으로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특이한 디자인의 드레스룸인데요. 아주 예쁜 행거와 수납장이라고 봐야겠는데요. 이 옆으로 계단실인데요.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해 냉난방 효율을 올렸습니다. 이거 그냥 올라갈 수가 없겠는데요. 여기 계단 마감이 마이크로 콘크리트로 되어 있는데 이게 바닥과 벽면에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자재라서 이 공간 전체를 시공했거든요. 바닥 모서리도 이음새 없이 깔끔하게 마감해 트렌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느낌입니다. 계단 높이와 경사, 폭도 정말 편안하게 설계됐네요. 2층에는 방 3개와 욕실 2개, 다용도 공간이 자리합니다. 이쪽에 안방과 작은 방이 있는데 여기를 커다란 슬라이딩 도어로 분리해 마치 벽이 움직이는 것처럼 만들었네요.
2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여긴 그냥 방으로 쓰셔도 괜찮지만 방 개수에 여유가 있으시다면 드레스룸으로 꾸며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안방에도 드레스룸이 있긴 하지만 옷이 좀 많은 분들은 언제나 드레스룸이 부족하시잖아요. 이 장식용 붙박이장을 보시면 왜 여길 드레스룸으로 추천했는지 느낌 오시죠? 이 공간은 다용도로 쓰실 수 있는 곳인데요. 이렇게 한쪽에 세탁기와 수납장, 싱크볼이 있고요. 여긴 그냥 세탁실로 쓰시기에는 전망이 너무 아까우니까 이 정도쯤에 가벽을 세워 분리해서 다양하게 활용하셔도 좋겠어요. 이 히든도어 뒤로 진짜 안방인데요. 안방은 침실과 거실, 드레스룸과 욕실, 테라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은 꼼꼼하게 수납이 채워져 있지만 역시 옷이 많으시다면 조금 부족하실 수 있겠죠. 안쪽 침실로 들어가는 통로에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배치가 좋은 게 바로 뒤에 욕실이 있거든요. 안방 욕실은 변기와 욕조, 샤워 공간이 분리되어 있는데요. 욕조 위의 조명이 마치 천창을 만들어 놓은 것처럼 보이네요. 여기는 안방 거실인데요. 서재로 쓰셔도 괜찮고 TV와 소파를 놓고 쓰셔도 좋겠어요. 옆으로 전용 테라스가 있고요. 이 테라스는 전망이 정말 좋네요. 안방 거실과 침실은 가벽을 세워 분리했는데요. 중간에 중문에 사용했던 한지 느낌의 패브릭을 넣은 유리를 사용했네요. 여긴 딱 수면을 위한 공간으로 역할하기 좋게 구성되어 있네요.
여긴 2층의 공용 욕실이고요. 어지간한 방 크기의 욕실은 각 공간을 분리해 관리가 편하겠네요. 여기는 2층의 세 번째 방이고요. 옆으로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이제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에는 멀티룸과 보조주방, 옥상 테라스가 자리합니다. 커다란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들어오면 엄청 커다란 멀티룸이 있는데요. 높이와 길이, 폭이 스크린 골프를 설치할 수 있을 만큼 넉넉하고요. 영화관처럼 사용하실 수 있게 빔 프로젝터와 대형 스크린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이런 공간에 화장실이 없다면 실망하셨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제가 만든 건 아니고요. 변기와 세면대로 구성된 화장실입니다. 계단실 옆으로 주방과 옥상 테라스가 있는데요. 멀티룸과 옥상 테라스를 더 많이 활용하실 수 있도록 주방을 설치했습니다. 창 전체를 폴딩 도어로 시공해서 개방감과 활용도를 높였는데요. 여기도 툇마루처럼 만들어서 걸터 앉을 수 있고요. 이 댓돌이 디테일이 좋은데요. 이렇게 양쪽으로 화단을 배치해서 파노라마 view를 볼 수 있는 옥상 정원을 만들었네요.
오늘 보신 현장 어떠셨나요? 현대적인 감각에 전통의 미를 딱 한 스푼 더한 감각적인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집이었죠. 하이엔드라고 부를 만한 꼼꼼한 배려와 공간 배치도 인상적이고요. 오늘 보신 샘플하우스의 분양가는 24억 8천만 원입니다. 영상으로 다 담지 못한 집들이 아직도 많은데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상담을 통해 니즈에 맞는 집을 함께 찾아드리겠습니다. 방문 예약이 필요하니 상단의 번호로 전화나 문자, 카카오톡 등을 통해 꼭 연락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현장을 찾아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